안녕하세요. 묻지마입니다. 아, 오늘의 스펙 평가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얘기를 좀 직설적으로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사전에 좀 양해를 부탁합니다. 아, 하반긴이라고 닉네임 적어주셨고요. 아, 서른네 살, 그리고 늦은 나이에 대학교 입학을 하셨고, 지금 국제통상학, 영어학부, 지방사립대 나오셨고 학점 괜찮고요. 지금 이 내용을 보니까 엔지니어 냄새가 나죠? 그리고 이제 어학 아이엠투, 우리은행 이 차 면접을 탈락했었고 필기에서 탈락했다. 은행 이렇게 희망하고 금융, 기업금융 이걸로만 놓고 봤을 때 우선 탈락의 이유에 대해서 필기에서, 아, 필기에서 탈락은 이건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laughs> 이건 할 말이 없는 거니까 이건 노력 부족이라고 본다고 해도 이 차 면접 탈락이라고 하는 게 지금 본인이 이금융권에서 삼 년 동안 근무를 하시고 있는 중인데 이제 이 차 면접을 탈락하신 거잖아요. 음, 뭐 끝까지 도전하신다고 하면 뭐 개인의 인생이니까 어, 개인의 판단에 <laughs> 존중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하반기라고 여기 닉네임 쓰신 이분하고 전혀 연관성이 없고 그냥 멀리에서 그냥 이 스펙으로만 놓고 봤을 때 어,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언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사전에 좀 양해를 구할게요. 우선 우리 은행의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하반기 그러니까 남자분이 서른넷이면 지금 여자분 스물넷하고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누구 뽑겠어요? 이, 이거는 일단은 답이 안 돼요. 아무리 경력, 경력 이직으로 간다 해도 지금 있는 사람도 지금 저기 나가, 나가라고 하는 상황인데 좀 이거는 아닌 것 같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기업금융만 아니면 또 괜찮은데 기업금융은 또, 또 그나마 금융도 허들이 높은데 기업금융은 더 허들이 높거든요. 근데 지방사립대잖아요. 뭐 스카이 나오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음, 만약에 금융 쪽으로 가신다고 하면 일금융 농협이 아니라 그 단위농협 있잖아요. 단위농협에서 단위농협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이금권에서 이제 계속 다니시는 방법을 권유드려요. 일단은 그렇고요. 음, 일단 지금 나이에 관련돼서 좀 이제 얘기를 하자면, 우선 제가 그 취업과외 통해 가지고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을 입사시켜 본 사람이 지금 대졸 기준으로 해서 서른세까지 입사를 시켜봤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서른 살까지 제가 깡신입, 대졸 신입까지 입사를 시켜줬거든요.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미 제이 금융권에서 삼 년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좀 약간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그래도 어, 돈 만지는 직업에 있다가 돈 만지는 직업 계속 하고 싶을 건데요. 근데 이 금융이라는 업 자체가 갖고 있는 게 사실 아주 롱런하는 그런 느낌도 아니고, 지금 금융업에 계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실적 압박이 장난 아니잖아요. 그쵸? 이 금융권에서 일 금융권 가려고 하는 이유가 그 더러운 꼴을 안 보려고 하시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저도 이제 서른 살 넘어서 이제 사십 대 초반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지만 현실에 좀 타협을 <laughs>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 생각을 좀 해요. 현실에 타협한다는 얘기가 뭐냐면, 아, 대통령 할 거 아니잖아요. 어? 뭐 그래가지고 뭐 세계 평화를 위해서 유엔에서 뭐 근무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냥 본인 집 있고 삼시세끼 밥 먹고 남들 쉴 때 쉬고 남들 일할 때 일하고 남들 놀 때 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연봉을 만약에 높이신다는 놓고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당장이 뭐 예를 들면 일정 수준을 받고 있는데 이걸 높이겠다라는 그냥 개념보다는 일단은 같은 수준으로 간다 하더라도 길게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농협 같은데 단위 농협 뭐 좀 뭐라고 해야죠? 그 사업체나 이런 거 이제 잘 굴리는 농협들은 실적 되게 좋잖아요. 그런 농협으로 가시는 거는 일단은 이거는 정말 시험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같은 시험이니까 농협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어, 일단 블라인드 조건에 있는 기업체에 이 노력을 쓰시는 게 그나마 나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도 뭐 듣고 저기 다른 사람한테 듣고 듣고 해서 하는 얘긴데, 뭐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한전 같은 경우에 뭐 신입이 마흔두 살도 입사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 당장은 아니고. 근데 공기업들 같은 경우는 일단 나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 그냥 가늘고 길게 가시죠. <laughs> 가늘고 길게 가시는 게 어떨까 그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늘고 길게 가시면 환갑 돼서 욕심 먹어서 만약에 정년퇴직을 만약 한다 하시더라도 일단 정년퇴직까지 보장이 되고 제때제때 월급 나오고 공기업이면 더 좋지 않을까요? 음, 지금 금융권의 연봉 안정성이 좋으면 다른 직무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학 취득하고 자격증 취득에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영어는 일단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지금 코마라고 한국사 자격 취득하시고 엔씨에스 준비하셔가지고 공기업 하세요. 음, 공기업의 일반 행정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이것도 하다 보면 늘고요. 음, 다양하잖아요. 종류가 다양하니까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나이가 있는 편이라 현재 최우선으로 뭔지 해야 될 건 궁금합니다. 요, 요거, 요거 하셔야죠 뭐. 방법 있나요? <laughs> 요거 하셔야죠. 어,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가능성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기업금융으로 가신다고 하면 저는, 아, 저 안 된다라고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확률적으로 좀 떨어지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고생이라고 하면 방향을 틀는 게 어떨까. 올 하반기에는 꼭 일 금융권으로 탈출을 하고 싶다. 음, 탈출. 뭐, 저 역시도 탈출하고 싶어요. <laughs> 저 역시도 탈출하고 싶어요. 어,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느낌을 갖는데, 일단은, 음, 정부 치시고, 일단 좀 공부하시고 공부하시고, 어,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하려고 합니다. 음, 지금부터 열심히 하시면 돼요. 지금 경력이 삼 년 있고 인턴 두 번, 고-, 금융공기업 인턴 한 번. 이 공기업 인턴 해보셨으니까 웬만한 거 다 갖고 계시겠네요. 대학 직접 금융기관 홍보대사 삼 회 했고요. 아유, 그럼 괜찮으시네요. 근데 미안한데 나이가 너무 많아요. 음, 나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마음에 좀 내려놓으시고, 음, 농협 가시면 되겠네요. 단위 농협 가시면 되겠어요. 단위 농협 싫다고요? 아, 왜? <laughs> 단위 농협 괜찮아요. <laughs> 잘 골라서 가시면 괜찮습니다. 일단 지금 이 영상에 좀 여기 뭐 이전 질문에 성실하지 못했다 이거 했는데 이게 좀 설문지를 이게 잘못 넣으셨나 이게 깨져서 나오고 그래가지고 다시 작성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다른 분들이 더 먼저 작성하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더 이거 저 영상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먼저 하신 분이라서 먼저 좀 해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음, 이분께는 제가 뭐 좋은 얘기는 좀 못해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하긴 한데, 어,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현실적이었으면 좋겠다. 자기 객관화 있었으면 좋겠다. 그 느낌도 있고요. 꼭 제 얘기가 정답은 아니니까요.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래도 확률이 있는 게임을 하시는 게 더 수월하지 않을까요? 음, 지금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역량이 본인이 모르고 있는 역량을 갖고 계실 수도 있고요. 음, 하니까 일단, 어, 제 얘기는 반은 듣고 반은 버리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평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